이거 왜 느낌표야? 그러니까 이거 빼고 빼고 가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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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역시 여기는 낡아 빠지게 언제 와도 상상 속 싱싱 사이드 속 주눅 사이드 같네요. 기다려봐라. 자, 상태는 좋은데 네, 왜 마이너스 1%지? 이거는 얘인데 스테인리스가 맞고 그러니까 사봤자 그건데 사인이 있는데 일단은 이 사인은 진짜 같은데 이거 얘잖아. 이소스 도예가면 예술가 아니야? 그니까. 자, 보자. 얘인데 얘가 이거잖아. 217이나 나온다고. 아, 그럼 나만 손해잖아. 저 우산 받으러 올 때. 그러면 150. 개새끼가. 170. 달시스에 대한 마이너스 1%? 오케이, 일단 확인. 얘 최 교수다. 최 교수 안녕? 최 교수님이잖아 이거. 맞네. 뭐 과피연 회원증. 타임 시네마. 그러니까 왜 여기서 찾아? 아, 구입해달라. 일단 뭐 도와줘 봅시다. 그러니까 돈부터 좀 주면서 부탁하지. 내가 남는 돈으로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이지 이너프 정품 맞나요? 좋게 좋게 살자. 이지 이너프. 브랜드 목록 이지 이너프. 좋게 좋게 살자. 이지 이너프. 이지 이너프가 맞나? 잠깐 봐보자 이거. 아, 이거 말고 이거잖아. 이거는 이지 이너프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잖아.
보자. Easy enough. Easy enough가 이거를 쓰거든. 이거 세 개를. 근데 와일드 카드로 가고 싶은데 잘못된 재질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조금 손상 맞고. 그러면 가치 상실 아니야? 그러니까 그럼 easy enough 그게 달라졌고 일단. 그러면 잠재적 쓰레기 아님? 가치 상실이지. 그냥 봐달라고? 아니다. 이렇게 하자. 55면은 한 40 정도만 하고 이거를 60. 어차피 가짜니까 먹고. 안녕하신가요? 이 물건 좀 사주시겠어요? 물개 아니고 호랑. 이게 왜 그냥 물개잖아. 심한 손상입니다. 종인데 1967년 고고학 가치조. 이거고 일단은 한 70, 아이씨, 75. 그래. 진짜 더 줄게. 진짜 옛날 거잖아. 이거는 150. 예, 잘 구했습니다. 에? 다음 일. 상거래인 등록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아, 이번 주 금요일까지 안전관 사무소에 가서 등록비를 내라. 1300 낼 수 있긴 한데 일단 오케이, 감사합니다. 우산 수건데 일단 내려오라니까 내려가보죠. 안 하면 그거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래층이 아니라 최하층인가 보네. 제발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저 인간 감정 완화, 또 지랄했나 보네. 근데 뭐 여기서 한다더니 안 하나 보네? 오라드만. 뭐야, 왜 이렇게 많아졌어? 픽서 강호 프로젝트를 중단해라. 됐다. 최 교수 안 잡혀가는 거 보면은 나도 해도 되지 않겠냐? 1인 시위라서 그거 하는 건가? 안 하고 시위 참여해가지고 좀 뭐라 하려나? 잘 모르겠네. 일단 안전관 사무소를 1300이랬지? 너 왜 또 그래 안녕 반갑다. 그냥 싸그리 다 잡아놓고 다른 사람들 하면 어떡함? 이건 또 뭐지? 벌금을 내시겠습니까? 나는 벌금 못 내면 즉시 체포합니다. <laughs> 뭐요? 내가 아는데 과편 저러다가 또 픽서 강호 안 내린다고 할걸? 아 그래요? 그래요? 그거 저야 좋은 거죠 뭐. 아직도 하고 있노? 어? 여기 걔 그거잖아. 예, 일단 냅시다. 와, 돈 없는데? 1400밖에 안 남았냐? 뭐야, 방금 무슨 얘기했는데? 뭐고? 어이, 예, 붕대를 풀었네? 예, 예. 아니란 소문이 도는지 이해가 되네. 농담이야, 농담. 100? 뭐야, 이거? 뭐 하는 놈? 상거래인 등록이요? 돈이 없어가지고요. 예, 예. 예?
안 빌릴래 일단. 아, 뭐고 좋게 좋게 살자. Easy enough 일단 맞고. 뭐고 이건? Easy enough 재질 좀 봐야겠는데? 이거네. 아, 완벽하고 이거 맞고. 2080년 너 아니잖아. 얘인데 계속 있고. 아, No signal found인데 다시 보자. 아, 한정판 넣기 싫은데. 2080년 64년까지는 모두를 위한 Easy Enough인데 이게 바뀌었잖아. 좋게 좋게 살자 Easy Enough. 매니아가 좀 있겠네요. 아, 아니야, 이거 없어. 빼! 젠장. 브랜드 지우개. 아, 아닌데. 잘못 넣었다. 아. 아. 100, 150. 아. 안해. 사지 말자 일단. 안 사줬다고 하락한 거임? 대박. 안녕. 안 나오던데요? 예. 눈치는 있네요. 과욕 범죄자로 몰고 있으니까. 말말 선택할 자유를 시민에게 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뿐. 평등. 평등이라. 무자비하게 픽시에 쏟아부었다. 팔 물건이 있었다. 과피의 트집을 잡을 줄 모른다. 조금 손상해. 이거고. 초이. 최교수 지 거구나 이거. 미친.
네 사인이구나. 잠깐만. 그러면 얘가 104, 40. 지랄! 뭘까? 60. 최강 잡초. 저게 뭐야? 물개우표 얼마요? 150 주세요. 아니. 뭐고? 뭐고? 심한 손상이 있네요. 와, 이건 진짜네. 플래티늄이네. 2068년인데 상관없고. 보자. 다르다. 이건데 다르거. 아, 뭐였냐? 이건데 다르거든. 얘인데 얘는 정체불명 가짜 서명. 129. 129니까 그러면 100, 101 가라. 이거는 얘가 135니까 180. 가자. 감정 tracker 490 주세요. 오, 좋아 좋아. 이거지. 자, 가지실래요? 오, 좋아요. 최대한 도와주면서 어떻게 해보자. 주교수도. 이게 바로 게이득? 이거는 걔가 찾던 거니까. 선물로 받은 건데 조금 손상으로 하고, 나무 79년. 이거 비슷한 사인이 저기 있네. 이거잖아. 아, 단순 유명인이네요.
아? 이게 뭐하는 놈인데 그러면? 투자자잖아. 아? 아예 아니네. 화가구나. 예술가. 그러면 60. 아씨, 어쩌라는 거야. 아니 근데 우산 개당 50개인데 50반환데 너무 손해인데. 와 뭐야. 가치 상실로 하고 플래티늄 손해세 받고 2057년인데 그게 없어. 환이응인데 얘잖아. 과욕 범죄 혐의자. 매니아가 좀 있는데 범죄자 거죠. 뭔데 얘 그러면? 환이잖아. 무죄구나. 그러면 단순 유명인인가? 31이니까 25, 26. 진짜 짜증나네. 32니까 60. 다음 누굽니까? 블루버드 거네 심지어. 뭐요? 픽시가 만든 칼 150 주세요. 148? 아우, 당 2반화 정도면 뭐 충분하죠. 149에 받을 걸 그랬나? 아직 두 개가 안 열렸네. 뭐요? 얘 뭐요? 원수면 그 8살짜리 그 원수 아니야? 저기 8살. 바로 끝. 집에 갑시다. 거기도 슬슬 줘야 되는데. 알바? 오. 아직 헤어에서 가자. 뭐 하루만 참여하면 됐지 뭐. 맨날 참여할 일도 없고.
최하층 내려가서 일단 돈도 뭐야, 달씨 왜 여기 있냐? 달씨 왜 여기 계세요? 갈 수 있나 여기? 달씨 못 가네. 못 간다 여기는. 뭐야 저거? 뭐야? 왜 다 울고 있어? 미안해 원수야. 엄마가 도움이 되지 못해서 미안해. 네? 원수 그 픽신가 픽성가 그 비 맞은 거 그걸 안 건가? 파편에 갖다 바치자. 저기 그림 그리는 애 하나 있었는데 방금. 못 돌아가나? 못 돌아가나 보네. 일단.